창세기 제5장 创世记第5章. 아담 자손의 계보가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되 亚当的后代记在下面。当神造人的日子，是照着自己的样式造的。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并且造男造女，在他们被造的日子，神赐福给他们，称他们为人。 아담이 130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亚当活到130岁，生了一个儿子，形象样式和自己相似，就给他起名叫塞特。 아담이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亚当生塞特之后，又在世800年，并且生儿养女。 그가 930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亚当共活了930岁就死了。 셋은 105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塞特活到105岁，生了以挪士。 에노스를 낳은 후 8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塞特生以挪士之后，又活了807年，并且生儿养女。 그가 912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塞特共活了912岁就死了。 에노스는 90세에 게난을 낳았고 以挪士活到90岁，生了该南。 게난을 낳은 후 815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以挪士生该南之后，又活了815年，并且生儿养女。 그가 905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以挪士共活了905岁就死了。 게난은 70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该南活到70岁，生了玛勒列。 마할랄렐을 낳은 후 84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该南生玛勒列之后，又活了840年，并且生儿养女。 그가 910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该南共活了910岁就死了。 마할랄렐은 65세에 야렛을 낳았고 玛勒列活到65岁，生了雅列。 야렛을 낳은 후 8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玛勒列生雅列之后，又活了830年，并且生儿养女。 그가 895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玛勒列共活了895岁就死了。 야렛은 162세에 에녹을 낳았고 雅列活到162岁，生了以诺。
에녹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雅列生以诺之后又活了800年，并且生儿养女。 그가 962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雅列共活了962岁就死了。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以诺活到65岁，生了玛土撒拉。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以诺生玛土撒拉之后，与神同行300年，并且生儿养女。 그가 365세를 향수하였더라. 以诺共活了365岁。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以诺与神同行，神将他取去，他就不在世了。 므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玛土撒拉活到187岁，生了拉麦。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玛土撒拉生拉麦之后，又活了782年，并且生儿养女。 그는 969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玛土撒拉共活了969岁就死了。 라멕은 182세에 아들을 낳고 拉麦活到182岁，生了一个儿子。 이름을 노아라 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로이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给他起名叫挪亚，说这个儿子必为我们的操作和手中的劳苦安慰我们。这操作劳苦是因为耶和华咒诅地。 라멕이 노아를 낳은 후 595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拉麦生挪亚之后，又活了595年，并且生儿养女。 그는 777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拉麦共活了777岁就死了。 노아가 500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挪亚500岁，生了闪、含、雅弗。